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남성용 전기 면도기입니다. 이 면도기는 IPX 칠 방수 기능이 있어 습식과 건식 면도가 모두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알루미늄 블레이드가 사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floating head 디자인 덕분에 얼굴 윤곽에 잘 맞아 면도가 부드럽게 이루어집니다. 또한 트리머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수염 다듬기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개의 노즐 옵션이 제공되어 원하는 길이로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충전 표시 기능 덕분에 배터리 잔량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. 총평하자면 이 전기 면도기는 성능과 편의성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샤오미 미지아 엠 식스 드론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팔 케이 전문 에이치디 카메라 덕분에 놀라운 화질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 사진이나 비디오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적입니다. 특히 오지 와이파이 에프피브이 기능이 지원되어 실시간으로 영상 피드를 확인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비행 성능도 뛰어나고 최대 바람 속도 저항이 시속 십 킬로미터로 안정적인 비행을 보장합니다. 또한 일 킬로그램 이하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탈착식 배터리로 긴 비행 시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드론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안정성 높은 비행과 우수한 카메라 성능이 조화를 이루어 만족스러운 촬영 경험을 제공해줍니다. 다이슨 샤오미 헤어 드라이어 선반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 벽걸이형 헤어 드라이어 rack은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욕실이나 화장대에 잘 어울립니다. 자동 핸드 드라이어 기능 덕분에 사용도 간편하고 특히 삼 단계 난방 모드는 다양한 스타일링에 유용합니다. 노즐 코팅과 다양한 난방 모드 덕분에 머리카락 손상이 적고 빠르게 스타일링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전기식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기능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지로 추천합니다.